할렐루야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또 행복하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고, 오늘 제가 삶의 일터에서 네, 여주에서 키운 음, 고구마, 고구마를 어젯밤에 왼쪽은 예, 이쪽은 찐 거고요. 색깔이 약간 예, 약간 틀리죠. 오른쪽은 안 찐 건데 제가 난로에다가 한번 이렇게 구워서 아침에 먹어보니까 너무나도 맛있고 달짝지근해서 예, 뒤로 자빠질 뻔했어요. 이와 같은 가, 고구마를 제가 동두천에 예, 올해 농사지을 땅이 칠백 평 있는데 예, 여기에 지금 같이 예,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고구마를 또 심고 상추, 고추, 뭐 대파 여러 가지를 심어서 당근 심어서 같이 이렇게 나누면 참 좋을 건데, 아무튼 제가 동두천에 칠백 평 땅이 있는데 거기 함께 농사 지을 분이 있으시면은 예, 연락 주시면은 앞으로 좋은 역사, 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예, 연락, 연락처는 공일공 이공칠삼 칠칠사공입니다. 승리했습니다. 반드시 좋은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아멘. 할렐루야. 승리했어요.